특히 여러분들은 앞으로 그 지역사회개발학, 지역개발하려면 이 엠비티아이 검사가 필수적이에요. 어디서, 학생은 어디서 했습니까? 여기 학교에서 일 학년 때 했습니까? 자, 일 학년 학생들, 팔십팔 년생들 했습니까? 고등학교 때 한 검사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학교에 학생생활연구소 가면 공짜로 해줍니까? 네. 공짜로 해주고 몇, 몇 문항이에요? 구십육 문항. 그럼 몇 분 정도? 삼십 분. 빨리 하는 학생은 십오 분, 이십 분이면 착착착 나와요. 그러면 즉각 결과 나오는 거예요. 앞에 이렇게 해서 총 이 그림이 몇 개일까요? 종류가 몇 개일까요? 열여섯 가지예요. 열여섯 가지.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 크게 이런 원리가 있는데 선생님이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랑 뭔가 하면 마이어스와 브리그가 만든 타입 인디케이터예요. 사람, 사람을 열여섯 개 유형으로 구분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에너지가 어느 쪽이냐. 두 번째, 어떻게 느끼느냐, 인식하느냐, perception. 세 번째, 어떻게 결정하느냐. 네 번째는 어떻게 행동하느냐. 이런 네 가지가 있어서 사 곱하기 사 하면 얼마예요? 십육이죠. 자, 첫 번째, E냐 I냐. E는 extraversion, 외향형. I는 introversion, 내향형이에요. E는 어떤 스타일인가 하면 모든 일에 간섭을 잘하고, 그 다음에 어, 말을 잘하고, 그 다음에 일단 행동부터 하고 나중에 생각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 일에 잘 이렇게 간섭하고, 그런 스타일은 외부의 에너지가 있고 다양한 일에 관심이 있고 말을 하면서 정리하고, 그 다음에 개인적 얘기를 많이 하고 사람을 넓게 사귀는 스타일은 외향형. 그 반대인 형, 사람을 좁게 사귀고 대신에 깊게 사귀고, 그 다음에 일단 고민을 많이 한 다음에 행동하고 말보다는 글을 잘 쓰고, 그 다음에 내공이 강한 사람, 그런 사람은 I예요. 한국 사람은 어느 쪽이 많을까요? E 아니에요. 한국 사람들은 내향형이고 서양은 E형 문화예요.